곰이탱이 채널의 가장 큰 장점은 곰이탱이가 주인공이라는 점이 아닐까 싶어요. 보기만 해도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이 뛰어다니고 먹고 여행하고 하는 모습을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안녕하시바, 시바견 곰이탱이 채널의 여집사예요. 반갑시바.
곰이탱이 채널은 앙칼진 쪼꼬미 시바견과 생긴 건 듬직하지만 굉장히 겁이 많은 탱이의 일상을 담은 채널이에요.
보통은 강아지에게 집사라는 표현을 안 쓰고 고양이에게 쓰잖아요. 그런데 시바견이 하는 행동이 고양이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개를 키우는 건지 고양이를 키우는 건지 헷갈려요. 저만 키우는 게 아니라 곰이탱이를 많이 사랑해주시는 찌바님들이랑 같이 키운다고 생각하거든요. 저도 정보를 주지만 찌바님들도 정보를 주고 서로 공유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려고 해요. 귀여운 모습을 보며 같이 사랑해주고 또 같이 여행 가는 영상을 보면서 곰이탱이와 함께 여행 가는 느낌을 줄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고 있어요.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실 자본이나 인프라 등 한계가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자본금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고 교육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모르는 부분, 힘든 부분은 교육을 받을 수 있고 교류도 할 수 있어요. 부담 없이 새로운 영상이나 도전하고 싶었던 분야를 만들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크리에이터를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지원 사업을 추천해드립니다. 곰이탱이가 8월 19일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곰이탱이 굿즈 부스가 열려요. 많은 찌바님들 놀러와 주시바.